트럭 방수천으로 가방을 만든다. 새활용이라고도 하죠. 업사이클링 가방 브랜드 프라이탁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자원의 단순한 재활용이 아니라 선순환을 실천하고 있는 브랜드 프라이탁 스토리 살펴볼게요. 프라이탁은 스위스의 마커스와 데니얼 프라이탁 형제가 1993년 설립한 가방 브랜드예요. 자, 이 두 형제는 아직까지 운전면허가 없는 걸로 유명해요. 주된 이동수단이 자전거인데 바로 여기서 프라이탁이 시작됐어요. 프라이탁 형제는 취리히에 살아요. 취리히는 비가 많이 오거든요. 평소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다 이 비를 만나면 옷과 가방이 젖고 또 가방 안에 내용물까지 젖는 경우가 허다했죠. 결국 형제는 이 튼튼하고 방수가 잘 되는 가방을 직접 만들겠다고 마음먹었어요. 디자인이 어려울 게 없었던 게 그들은 이 그래픽 디자이너였거든요. 가방은 방수를 위해 무엇보다 소재가 중요했는데 형제가 발견한 것은 이 트럭 위에 덮여진 방수천, 타프였어요. 이게 좀 단단하고 질기잖아요. 자, 형제는 이 버려진 타프를 집으로 가져와 여러 번 빨아 먼지를 걷어냈고 가방에 사용할 자동차 안전벨트, 자전거 바퀴 고무 튜브 등을 추가로 구해왔어요. 이렇게 해서 완성된 것이 지금까지도 이 프라이탁의 스테디셀러인 메신저백이었죠. 이 가방의 기본 몸체를 타프로 만들고 이 가방의 가장자리, 이 접합부는 자전거 바퀴의 고무 튜브를 활용했어요. 그리고 이 어깨끈, 자동차 안전벨트로 이 크로스끈을 만들었어요. 그렇다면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자, 가방을 처음 본 친구들은 왜 이렇게 더럽냐고 한마디씩 했다고 해요. 모두 재활용 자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리 깨끗하게 씻어도 얼룩이 남아있기 마련이었죠. 프라이탁 형제는 친구들에게 이 업사이클링한 가방이라고 설명을 했고, 그러자 친구들은 이 가방을 다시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본인들의 가방도 만들어 달라는 부탁을 했죠. 프라이탁 형제의 비즈니스는 이렇게 시작됐어요. 친구들을 위해 한두 개 더 만들기 시작한 것들이 곧 우편 배달부에게 소량의 제작 의뢰를 받았고, 또 1년 뒤에는 패션 편집숍에서 판매되기 시작했어요. 인기를 끌기 시작하자 프라이탁 형제는 사업자를 내고 본격적으로 브랜드를 펼치기 시작했죠. 약 20년이 지난 현재는 전 세계 400여 개 매장에서 프라이탁이 판매되고 있어요. 경영은 전문 경영인이 맡아서 하고 이 프라이탁 형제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죠. 프라이탁은 메신저백, 토트백, 쇼퍼백 등의 가방류와 클러치, 휴대폰 케이스, 지갑 등의 제품을 선보여요. 모두 재활용 재료를 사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가방이 좀 저렴할 것이라 생각되지만 가방 하나에 20만 원에서 60만 원대 가격이 좀 있는 편이에요. 사실 이 새 천으로 가방을 만드는 것보다 버려진 천으로 만드는 것이 더 오랜 공정과 노력이 들어가거든요. 또 여기에 어떤 제품이든 스위스의 공장에서 수작업으로 생산하는 것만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 이 제작 단가가 높지 않을 수가 없어요. 수명이 다한 타프를 구하면 먼저 색깔별로 조각을 내 세척에 들어가요. 또 이때 반드시 빗물로만 세척을 하고 세제는 전혀 사용하지 않아요. 타프가 마르면 아크릴본을 이용해 가방 재단 및 제작에 들어가죠. 이렇게 완성된 프라이탁의 제품들은 같은 모델이 있어도 같은 디자인이 단 하나도 없어요. 이 같은 천을 사용해도 재활용품들이라 이 변색이나 오염 정도가 다르거든요. 이 프라이탁은 각 매장에서 제품을 디스플레이 해놓는 방식도 되게 남달라요. 제품 대신 포장 박스가 진열돼 있죠. 각 포장 박스에는 제품 사진이 붙어 있는데 고객들은 이 사진을 보고 마음에 든다, 그럼 꺼내서 볼 수 있어요. 프라이탁의 제품을 구입하면 또 그 안에는 리플릿, 설명서, 연녹색의 꼬리표가 들어있어요. 이 연녹색은 이 프라이탁 본사 공장 벽면색을 적용한 거라고 해요. 금액을 추가로 지불하면 종이 가방을 구입할 수 있는데 이 종이 가방 또한 리사이클링을 권장합니다. 그 안에 이렇게 전구를 넣어서 조명으로 사용해라, 이런 식으로요. 자, 이 프라이탁이 인기를 끌면서 여러 가지 일화도 생겨났어요. 스위스의 대형 슈퍼마켓인 미그로스에서 이 프라이탁의 짝퉁인 도나스탁을 내놓았거든요. 그리고 이 프라이탁풍의 가방을 중국에서 생산해 프라이탁의 10분의 1 가격으로 판매했어요. 프라이탁 정말 열받을 법도 하지만 여유롭게 대처했습니다. 되레 미그로스의 종이백 디자인을 본뜬 신제품을 출시했어요. 이것이 지금까지도 인기를 끌고 있는 프라이탁의 쇼퍼백 마이애미 바이스예요. 또 프라이탁처럼 업사이클링을 하는 패션 브랜드들이 생겨났어요. 지르켈 트레이닝은 체조 매트를 업사이클링해서 여성 의류와 가방을 선보이고, 글로베호프, 병원 수술복과 군복을 업사이클링해 패션 제품을 선보이죠. 프라이탁 형제는 그들의 20대의 작은 아파트에서 머리를 맞대고 프라이탁 가방을 구상했어요. 그때 그들은 예상했을까요? 프라이탁이 이렇게 매년 세계적으로 55만 개 이상 판매가 되는 거대 브랜드가 될지를요. 어쨌거나 이 버려지는 자원의 디자인 또는 새로운 쓰임을 더해 전혀 다른 제품으로 만들어내는 프라이탁이 세상에 이 긍정적인 순환을 이어내고 있는 것에 응원을 보냅니다.
Raise a glass, you've made it another year. Happy birthday. Have a laugh, crack a smile, even shed a tear. Because